안녕하세요, 자몽입니다. 오늘은 몸을 조금 낮추도록 하겠습니다. 왜냐? 오버홀들과 전쟁을 펼치기 위해 아주 무시무시한 킬러를 고용했기 때문이죠. 그 킬러는 바로 발키리입니다. 발키리와 wizard 준비했어요. Wizard 보시면 지금 저랑 굉장히 흡사한 비주얼을 가지고 있거든요. 색깔 아주 똑같죠? 왜냐, wizard가 샀다는 그 브랜드, 유니땡땡 브랜드에서 샀거든요. 똑같은 티 맞춰 입고 우리 발키리 누님과 우리 wizard들 이용해가지고 오버홀들과의 전쟁 펼치도록 하겠습니다. 요렇게 펼친다는 게 아니라 오버홀과의 전쟁을 펼칠 거예요. 어? 긴장해라. 오버홀도 긴장해라. 이 친구 이거 이거 아주 심각한 오버홀이구만. 어? 우리 wizard 특공대 참을 수 없다. 어? 외국에서 고용한 우리 러시아 출신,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출신 발키리 미녀 용병과 wizard로 너 어? 오버홀 너를 아주 박살, 초전 박살 내버리도록 하겠다. 어, 서론이 너무 길었네. 어? 직접 보여주겠다. 어? 백문이 불여일견이다 라는 말이 있듯이 백 번 말해봐야 소용없습니다. 제가 한번 딱 보여드립니다. 일단 wizard 딱 풀어주고 발키리 한 마리 몸빵 딱 세우고 두 마리 딱 세운 다음에 따다닥 보내서 여기 딱 정리, 길 정리하고, 그 다음 점핑 트랩, 아니, 점프 마법 이용해서 안쪽으로 바로 치고 들어가지고 바로 따닥 때리고 팍 빠지는, 어? 일사불란한 아주 뭐 하늘도 놀라는 경천동지의 경지 한번 보여드립니다. 자몽이가 말을 너무 유창하게 해서 불안하다. 음, 그런 불안 접어둬. 갑니다, 갑니다, 갑니다. 일단 저 인페르노 타워 빠르게 파괴해야 돼요. 발키리가 빠르게 안쪽으로 들어가서, 이 뭐야, 이 클랜 병력 나오는 소리 뭐야? 아, 점핑 트랩이 쓸 일이 없네. 분 하나 더 써주고 신속으로 달려주고, 빨리 저 발키리들아, 우리 키리, 우리 키리 외국 어, 블라디보스톡 출신 용병 키리 누님들이 해주실 거야. 해주실 거야. 그렇지. 인페르노 타워 파괴해 주실 거야. 어, 내가 긴장하라고 했어, 안 했어? 어? 조심해라. 우리 누님들 강력하다. 강력한데, 어, 강력은 한데 뒷심이 조금 부족한 것 같기도 하고 잘 모르겠어요. 어, 뒷심이 있는 것 같기도 하고 없는 것 같기도 한데 잘 모르겠어요. 자, 지금 남은 방어시설 wizard 타워는 없고 아처 타워 두 개와 대포 하나 남았는데 힘을 내라. 힘을 내라. 저 번갈아 가면서 맞아줘야 돼. 그렇지. 체력 많은 니가 일단 맞아주고, 아, 번갈아 가면서 맞았어야죠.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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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가운데서 나 체력 많은 친구가 날아가 버렸다. 완파할 수 있었는데.
하지만 가능성을 보았다. 지난번 그 드래곤의 무참한, 아주 처참한 슬픈 그 눈물도 안 날 정도로 굉장히 분하고 슬픈 패배 이후 어? 용병을 구입하기 위해 삼 일간 열심히 핸드폰을 두들겼다. 네이버에 검색했다. 발키리가 나왔다. 제대로 보여드린다. 너 이 자식 안 되겠구만. 어? 너는 약간 오버홀은 아니고 그냥 어, 한 삼 버홀 정도 돼. 오버홀까진 아닙니다. 어, 왜냐면 십일 홀인데 보면 지금 영웅들의 레벨도 꽤 되고 독타까지 써가지고 이 친구 사실 공략하기 조금 망설여지지만 어? 요런 애들 오버홀인데 좀 완파 못할 것 같다고 피하고 그러면 어? 자몽이 가오가 살지 않는다. 어, 끝장내버리겠다. 자식이 말이야. 어? 형이 참교육하러 간다. 어? 레알로다가 교육 한번 시켜줘야겠어. 점프 마법을 여기다 던집니다. 이쪽에 딱 던지면 아, 위치 좋죠? 음, 위치 굉장히 아름드리 위치에다가 분노마법 딱 써주고 회복 하나 딱 던져주고 얼음 램피로 더 딱 올려주고. 와, 화려한 거 보세요. 발키리 안쪽으로 쫙 퍼지면서 막 화려하다. 어? 눈호강한다. 아주 눈호강하고 있죠 제대로. 어? 이게 바로 어? 오버홀 때려잡는다는 우리 러시아 블라디보스톡 용병 클라뚜 클라아뚜 이 정도입니다. 지금 안쪽 초토화된 거 보이시죠? 어. 근데 안쪽 초토화되고 바로 우리 클라아뚜 누님들도 초토화되면서 아, 칠십 퍼센트. 어, 아직 많이 살아남아있네. 아직 많아, 아직 많아, 아직 많아. 희망 있다, 희망 있다. 아, 근데 아처타워 위치 너무 요새에 숨어있다. 그럼 발키리가 아처타워 부수려고 장벽 부수다가 아, 폭탄 타워 이거 얄미운 폭탄 타워 자폭 공격 맞고 마 체력 마 어? 다 빨간불 들어왔는데 이제 그만해라. 그만해. 안돼. 너 이제, 이제 내가 못 봐. 내가 못 봐. 하, 부들부들. 어, 하지만 자원 파밍한 양 보세요. 이 정도면 삼보홀 어? 참교육시키고 자원도 거의 자원 구십만에 다크엘릭서 삼천육백 털어냈습니다. 어, 만족 만족 따이 만족. 아니 이건 실화입니까? 제가 지금 마스터 티어에 있는데 실화냐 이거? 너 여기 있어도 되냐? 너 내가 응징하고 싶지만 불쌍해서 봐주니까 좀 더 강해져서 돌아와라. 어, 억울하면 강해져서 돌아와. 나한테 이렇게 무시받기 싫으면 강해져서 돌아와라.
에스와이에이에이치알이제트에이님 축하드립니다. 당신 이제 마지막 제물로 선정되셨어요. 어? 아주 끝장내버릴 테니까 안전벨트 단단히 매시고 조심하세요. 준비하세요. 안 봐드립니다. 급행열차 특급열차입니다. 일단 wizard와 바바킹 아처퀸 내려가지고 길 열어줍니다. 그런 다음에 폭탄병 이용해가지고 안쪽에다가 장벽 뚫어줍니다. 그러면 이제 어 특급열차 탈 준비 다 되신 겁니다, 손님. 어. 점프 여기 하나 넣고, 아, 점핑 트랩 위치 굉장히 구리죠 지금? 분노마법 위치 더 구리죠 지금? 폭탄 타워 다 맞고 트졌죠? Dragon 나왔죠? 어, 저 dragon 어떡하나? 갑자기 dragon이 튀어나와가지고, 아, 이거 큰일인데? 도망쳐, 도망쳐. Dragon의 위협으로부터 도망치는 수밖에 없다. Dragon을 잡을 수 있는 유닛이 지금 단 한 명도 없다. 발키리 누님들 빨리 퍼져라. 너희들 뭉쳐있다가 dragon한테 바로 밥 된다 그냥. 어? 체력 쭉쭉 아끼는 거 보세요. 이 dragon 굉장히 강력합니다. 우리 러시아 누님들 어? 고소공포증 있어가지고 하늘을 쳐다보질 못해요. 이 dragon 지금 저랑 똑같은 색깔의 가죽으로 둘러싸인 요 dragon이 우리 누님들의 약점을 정확히 알고 있네. 어? 내부에 첩자가 있다. 이거 누가 발설했어요. 어. 제가 이 누님들 고용했다는 소식 누가 발설했네. 어? 제가 친구 없기 때문에 이러면 구독자분들을 의심할 수밖에 없습니다. 지금 보고 계신 지금 어? 몽몽이분 지금 유출했죠? 정보 퍼뜨렸죠? 라는 말도 안 되는 이야기를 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자원 많이 털었기 때문에 만족합니다. 우리 어 블라디보스톡 출신 용병 누님 박수 세 번 보내드립니다. 안녕.